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의 문제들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짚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될 인생의 문제들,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시작 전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되짚는 마음으로 인생의 문제, 특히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의 문제들을 몇 가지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 중에 잊지 않아야 할 게 바로 사망의 문제입니다. 창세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거, 나오는 것이 바로 사망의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의 사망의 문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얼마나 허망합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아무 의미도 없고 뜻도 없고 다 바람 같은 것이고 다 이슬같이 허망한 것들 뿐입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 해결을 꼭 하셔야 합니다. 이 문제를 되짚어 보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죄의 문제입니다. 타락과 악의 문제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데 바로 이 타락과 죄악의 문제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왜 심판을 받습니까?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죄 때문입니다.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점점 더 타락과 죄악과 어둠, 악 가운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고추여 잡고 부여잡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이 죄악의 문제에서 해결받기를 원하는 온전한 믿음과 신앙의 삶으로 시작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두 가지 문제, 사망과 죄와 악, 우리가 타락하는 이 세상에 타락하는 이 문제를, 우리 내 심령이 타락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구원밖에는 없습니다. 노력해서도 안 되고 애써서도 안 되고 배워서도 안 되고 훈련을 받아서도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귀한 말씀으로 이 새해 벽두에 사망의 문제, 타락과 죄악의 문제 해결받고 시작하는 시간이 되고 또 점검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될 인생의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살면서 형통하고 복을 누리며 평안을 누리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을 쌓는 과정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왜 불행해졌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제가 거기에 대두되어 있고요. 그리고 언어가 소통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 가만히 지금 우리 삶을 보면, 우리의 사회 구조를 보면 사상이 달라서 서로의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같은 언어를 쓰는데 생각이 다르고 이념이 달라서 서로의 말을 못 알아듣고 자기 말만 합니다. 또 가정에서도 부모의 생각이 다르고 자녀의 생각이 달라서 소통이 되지 않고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왜 사회가 서로 다투고 있습니까? 소통되지 않고 대립이 되기 때문입니다. 소통의 문을 닫는 그 순간 바로 대립과 다툼이, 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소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과 가정을 통해서 소통하시고 내 주변 사람들과 소통함으로 대립에서 벗어나고 아름다운 평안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에는 인생이 다 고해의 바다를 지나가는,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고통당하는 인생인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짐은 가볍다. 내게 와서 배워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수고의 짐, 무거운 짐, 그거 내 홀로 지고 가다 보면 인생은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고통하고 슬픔과 괴로움만 있습니다. 이 짐을 주님이 맡아주신다고 하시니 우리 다 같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주님께 나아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 즐거운 삶, 평안한 삶, 그리고 쉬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우리가 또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의 문제 가운데 질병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질병 여러 군데서 말씀하시죠. 주님은 반드시 이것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의학으로도 되지 않고 노력해서 조심해서 되지 않는 질병을 영육간에 또는 정신병 또 육체병 어떤 것이든 그 이런 모든 질병의 문제들을 해결받고 가는 이천이십일 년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미혹하고 훼방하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병마가 있고 미혹하는 영이 있고 우리를 속살거리는 영들이 있죠. 이 어둠의 영들, 악한 영들을 내어 쫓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인생은 계속 불행해질 수밖에 없고 계속 아플 수밖에 없고 계속 눈물의 고통의 수고의 괴로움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 후서 팔 장에 보면 가난도 인생의 삶의 질을 낮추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아무것도 없이 가난하게 되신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주님이 가난하신 이유는 우리로 부요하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결해야 할 인생의 문제 가운데 가난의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께서 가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크고 작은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으로 선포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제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하면 된다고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또 다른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들을 하나님은 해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우리의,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며 또 삶 가운데서 꼭 해결해야 우리가 복된 삶을 누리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주님이 오셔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궁극적인 삶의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의 문제들을 주님이 이렇게 해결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결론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바로 죄와 타락과 어둠과 사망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문제로 해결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선언입니다. 선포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는 겁니다. 인생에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들, 바로 그 문제들 가운데서 해결받고 해방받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해결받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부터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복, 은혜를 누리며 능력 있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